안녕하세요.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강사 박정순입니다. 저는 로마서 3장에 나타난 은혜의 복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에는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죄가 얼마나 많은지 그 죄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큰 죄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은 시험을 쳐서 어느 정도의 기준에 넘어선다면 공부를 잘하는 것이고 기준 이하면 공부를 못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은 사람이 죄를 깨닫고 예수님의 은혜 앞에 나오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예를 들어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 가면 바로 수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찰을 먼저 합니다. 엑스레이를 찍어서 부러졌는지 타박상인지를 확인합니다. 엑스레이 기계는 진찰하는 기계지 치료하는 기계는 절대 아닙니다. 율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율법도 사람의 마음에 죄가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엑스레이 기계와 똑같습니다. 야고보서 2장 10절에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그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율법은 613가지라고 합니다. 무엇 무엇을 해라가 248가지, 무엇 무엇을 하지 마라가 365가지입니다. 이 율법을 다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고 내가 어겼는지 안 어겼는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율법은 죄를 가르쳐주고 그 죄 때문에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 또 하나님 안에서 아무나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이 믿음으로 살리라 하셨습니다. 율법으로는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선해서 하나님 앞에 가려고 한다면 이 말씀을 꼭 읽고 자기의 행위를 믿는 데서 돌이켜야 합니다. 로마서 3장 21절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의를 주셨습니다.
제가 가진 핸드폰이 있는데 만약 제가 그 핸드폰을 만들어서 사용한다면 아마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저는 핸드폰을 사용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공장에서 만든 핸드폰을 내가 사용한다면 자유롭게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이 자기 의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가려고 한다면 평생 우리는 그 의로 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예수님이 만들어준 그 의를 받으면 그것이 내 것이 됩니다. 핸드폰을 누군가가 만들어준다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의를 내게 주신다면 그 의를 가지고 당당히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되고 우리의 목적지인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3절은 인간이 한 일이고 24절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만물을 공짜로 주신 것처럼 의롭다함도 공짜로 예수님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1장 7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율법의 행위가 아닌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이 말씀에 마음을 합치셔서 죄사함의 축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